러시아 승무원의 아주 큰 충격 고백. 한국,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유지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십일 년차 러시아 국제선 승무원이 에스엔에스에 남긴 한마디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녀는 단 사십여덟 시간 만에 생각이 완전히 뒤바뀌었다고 고백했는데요. 내가 본 건 지금도 믿기지 않습니다. 평범한 경유지에서 마주한 상상 초월의 장면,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왜 이 베테랑 승무원은 그날 이후 다시는 예전으로 돌아가지 못했을까요? 알렉산드라, 경유지에서 마주한 충격의 진실 지금 공개합니다. 잠깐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알렉산드라 페도로브나 만 서른네 세 모스크바 출신 국제선 승무원이죠. 벌써 이 일을 한 지 십일 년이나 됐습니다. 처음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던 순간의 설렘은 아직도 생생해요. 그때는 모든 목적지가 새롭고 신기했지만 이제는 공항과 호텔을 오가는 일상이 되어버렸죠. 알렉스, 다음 비행 일정표 확인했어? 동료 에카테리나가 물었어요. 그녀와는 오 년째 같은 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에카테리나는 서른두 살로 저보다 조금 어리지만 꼼꼼하고 책임감이 강한 동료예요. 응, 인천 경유에서 방콕으로 가는 노선이야. 열두 시간 비행이고 인천에서 하룻밤 묵어야 해. 피로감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대답했죠. 인천? 한국이네. 올가가 갑자기 눈을 반짝이며 끼어들었습니다. 스물아홉 살인 올가는 저희 팀에 합류한 지 일 년 정도 된 신참이에요. 아직 세계 곳곳을 누비는 일에 대한 열정이 식지 않았죠. 한국은 처음인데 어떤 곳일까? K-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낭만적인 곳일까? 올가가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한국은 처음이었죠. 하지만 일본, 중국, 대만 같은 동아시아 국가들에 대한 경험이 있었기에 뭔가 짐작은 할 수 있었어요. 아마 일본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엄청 깨끗하고 질서정연한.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또 엄격하고 까다로운 나라겠지. 무조건 규칙만 강조하는 곳일 테고. 연이은 장거리 비행으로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어요. 이번 주에만 모스크바 마이너스 파리 마이너스 두바이를 오갔으니까요. 객실 서비스를 하며 억지로 웃음 지었던 시간들이 제 얼굴에 주름을 만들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알렉스 너무 부정적이네. 난 정말 기대돼. 한국 음식도 먹어보고 쇼핑도 하고. 올가가 신나게 말했어요. 에카테리나는 조용히 웃으며 끼어들었습니다.
너무 기대하지 마. 우리는 그냥 하룻밤 자고 오는 거야. 관광할 시간도 없을걸. 창문 밖으로 구름이 지나가는 걸 바라보며 또 한숨을 쉬었죠. 십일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수많은 나라를 방문했지만 대부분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경유지였을 뿐이었어요. 한국도 그저 그런 곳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나 진짜 피곤해. 이번 한국에서는 그냥 호텔 침대에 푹 쉬고 싶다. 피곤함을 참지 못하고 말했어요. 할머니처럼 굴지 마. 에카테리나가 장난스럽게 제 팔을 쳤습니다. 우리 적어도 한국 음식은 먹어봐야 하지 않을까? 글쎄. 볼일 없어. 무심하게 대답했어요. 솔직히 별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저 숙소에서 충분히 쉬고 다음 비행을 준비하는 것만 생각했죠. 비행기 창 밖으로 해가 지기 시작했어요. 곧 모스크바를 떠나 인천으로 향하는 비행이 시작될 거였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나라인데도 왠지 이미 다 안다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저 또 하나의 목적지, 또 하나의 호텔방, 또 하나의 공항일 뿐이라고요.
착륙 준비 십 분 전입니다.
기장의 방송이 흘러나왔고 저희는 다시 업무 모드로 전환했습니다. 이번엔 좀 긴 경유라서 다행이다. 최소 하루는 쉴 수 있겠네. 에카테리나가 안전벨트를 매며 말했어요. 비행기가 점점 하강하면서 창밖으로 한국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도시 풍경과 바다 그리고 산들. 분명 아름다운 곳이지만 저에겐 그저 또 하나의 경유지일 뿐이었죠. 적어도 그때까지는 말이에요.
인천국제공항에 곧 착륙하겠습니다.
기장의 마지막 안내가 들리고 저는 눈을 감았어요. 이번 경유가 그저 평범하게 지나가길 바라면서요. 하지만 운명이 저에게 완전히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때는 전혀 알지 못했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인천공항의 모습에 살짝 놀랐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넓고 화려했거든요. 대형 엘이디 안내판이 곳곳에 빛나고 있었고 심지어 무인 로봇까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입국장으로 향하는 길에는 최첨단 방역 게이트까지 있었죠. 와, 여기 정말 미래적이네. 올가가 작게 속삭였어요. 영어로 친절하게 말을 걸어오는 안내 요원이 있었습니다. 이름표에는 최민서라고 적혀 있었고 나이는 이십 대 중반쯤 되어 보였어요. 안녕하세요. 러시아에서 오셨나요? 입국 서류는 준비되셨습니까? 그녀가 밝은 미소로 물었죠. 솔직히 속으로는 좀 오버 아냐? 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까지 친절할 필요가 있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겉으로는 미소를 지으며 서류를 건넸습니다. 손 소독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체온 체크도 해주세요. 민서가 안내했어요. 너무 꼼꼼한 절차에 약간 피곤함이 밀려왔어요. 벌써 이십사 시간 넘게 제대로 쉬지 못했던 터라 빨리 호텔에 가서 쉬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죠. 이 정도 깔끔함은 좀 과하지 않아? 에카테리나에게 러시아어로 속삭였습니다. 그녀도 고개를 살짝 끄덕였어요. 입국 절차를 마치고 수화물을 찾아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바깥 공기는 의외로 맑고 상쾌했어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는 길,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도 너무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깔끔하게 정리된 길과 건물들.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완벽한 환경에서 어떻게 스트레스 안 받고 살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러시아의 약간은 어수선하지만 정겨운 거리가 그리워지기도 했죠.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 절차를 밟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돌아보니 에카테리나가 창백한 얼굴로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에카테리나? 괜찮아? 불안한 마음으로 다가갔는데 그 순간 그녀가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접수 데스크에 있던 직원들이 놀라 달려왔고 올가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했어요. 이 완벽해 보이는 나라에서 갑자기 찾아온 위기 상황, 그때는 몰랐지만 이 사건이 제 여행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요. 에카테리나가 쓰러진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주변이 갑자기 소란스러워졌고 올가는 당황해서 러시아어로 계속 무언가를 외치고 있었어요. 도와주세요. 제 친구가. 영어로 간신히 말을 이었지만 목소리가 떨렸죠. 호텔 로비에 있던 다른 직원이 재빨리 달려와 에카테리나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식은땀이 흐르고 있었어요. 복부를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었죠. 이건 심각해 보이네요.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겠습니다. 호텔 직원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은 하얘졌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동료가 갑자기 쓰러지다니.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죠. 올가와 저는 에카테리나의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은 차갑고 축축했습니다. 괜찮아, 에카테리나. 곧 도움이 올 거야. 제가 속삭였지만 솔직히 저 자신을 안심시키는 말이기도 했어요. 칠 분이 채 지나지 않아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습니다. 그중 한 명이 자신을 박지훈이라고 소개했어요. 그는 삼십육 세쯤 되어 보였고 침착한 태도로 상황을 주도했죠. 언제부터 이런 증상이 있었나요? 그가 영어로 물었어요. 비행 중에는 괜찮았는데 공항에서부터 좀 피곤해 보였어요. 올가가 대답했습니다. 박 대원은 신속하게 에카테리나의 활력 징후를 체크하고 휴대용 산소 마스크를 씌웠어요. 심장 박동을 체크하고 혈압을 재고 모든 동작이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탈수 증상과 복통이 있네요. 즉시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그가 단호하게 말했어요. 주변에 모인 호텔 직원들과 손님들의 시선 속에서 에카테리나는 들것에 실려 구급차로 옮겨졌습니다. 올가와 저는 당연히 함께 따라갔죠. 구급차 안에서 박대원은 계속해서 에카테리나의 상태를 체크하며 무언가를 기록했어요. 많이 놀라셨죠? 걱정 마세요. 곧 응급센터에 도착합니다. 그가 우리를 안심시켰습니다. 창밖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게 한국에서의 첫날이라니. 누가 이런 상황을 예상이나 했을까요? 이 갑작스러운 위기가 제게 한국이라는 나라의 또 다른 면을 보여줄 거라는 걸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응급센터에 도착하자마자 의료진들이 에카테리나를 맞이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김수진 간호사가 기억에 남습니다. 사십일 세쯤 되어 보이는 그녀는 확실한 손길로 환자를 살폈죠. 급성 위장염과 경미한 쇼크로 보입니다. 의사가 진단을 내렸어요. 김 간호사는 우리에게 상황을 설명하려 했지만 갑자기 그녀가 사용하던 통역 앱에 오류가 생겼습니다. 화면이 멈추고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죠. 아, 이런. 김 간호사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당황하지 않고 곧바로 몸짓과 간단한 영어 단어들을 사용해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친구. 위장 감염. 매우 심각하지 않아요. 필요한 것은 약, 휴식, 물. 그녀의 손짓과 표정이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해 주었어요. 평소 병원이라면 차갑고 사무적인 분위기였을 텐데 이상하게도 이곳은 달랐습니다. 김 간호사의 따뜻한 눈빛, 그리고 작은 몸짓 하나하나에서 진심이 느껴졌어요. 러시아에서 왔다고요? 혹시 모스크바인가요? 그녀가 천천히 또박또박 물었죠. 네, 모스크바에서 왔어요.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전에 러시아 환자를 본 적이 있어요. 좋은 나라죠. 그녀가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 작은 대화가 저희를 한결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에카테리나에게 링거를 놓고 약을 준비했어요. 모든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며 설명하려 노력했죠. 앱이 고장났음에도 불구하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 밤 여기서 지켜보고 내일이면 많이 좋아질 거예요. 그녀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올가와 저는 번갈아가며 에카테리나 곁을 지키기로 했어요. 제가 먼저 병실에 남았고 올가는 호텔에 가서 필요한 물품을 가져오기로 했죠. 늦은 밤 김 간호사가 다시 병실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에카테리나의 상태를 체크했고 제게도 커피 한 잔을 건넸어요. 괜찮으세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도와주셨어요. 진심으로 답했죠. 그날 밤 낯선 나라의 병원에서 느낀 이 따뜻함은 제가 한국에 대해 갖고 있던 선입견을 조금씩 바꿔놓기 시작했어요. 완벽함 뒤에 숨겨진 진심 어린 손길을 발견한 거죠. 다음 날 아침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에카테리나의 상태가 많이 호전되었지만 하루 더 입원해야 한다고 했어요. 올가가 병원에 먼저 가겠다고 했고 저는 잠시 혼자 산책을 나왔습니다. 사실 머릿속을 정리할 필요가 있었거든요. 호텔 밖으로 나오니 맑은 하늘이 펼쳐져 있었어요. 가벼운 바람이 불어오는 것이 기분 좋았습니다. 특별한 목적지 없이 그냥 걷기 시작했죠. 횡단보도 앞에 서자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어요. 신호가 바뀌자 모든 차들이 완벽하게 정지했습니다. 한 대도 빠짐없이요. 러시아였다면 아마 한두 대는 신호를 무시하고 지나갔을 텐데 말이죠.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건너편에서 오던 중년 남성이 제게 가볍게 목례를 하는 거였습니다. 낯선 사람인데도요. 그 뒤로도 몇몇 시민들이 스쳐 지나가며 미소를 짓거나 고개를 살짝 숙이는 모습을 봤어요. 여기 사람들은 왜 이렇게 인사를 잘하지? 혼잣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지하철역을 발견하고 들어가 봤어요. 역시나 깨끗했고 모든 안내판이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도 써 있었죠. 심지어 러시아어도 있는 곳이 있었어요. 지하철을 기다리는 동안 한 젊은 부부가 유모차를 들고 계단을 오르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곧바로 주변에 있던 두 명의 청년들이 다가가 도움을 주었어요. 특별한 대화 없이 자연스럽게 말이죠. 그 장면을 보며 문득 깨달았어요. 이것이 바로 문화구나. 보이지 않는 약속, 서로를 향한 작은 배려들. 겉으로 보이는 완벽함보다 더 깊은 무언가가 있었던 거죠. 역에서 나와 조금 더 걷다가 작은 공원을 발견했어요. 벤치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니 할머니들이 함께 운동을 하고 있었고 아이들은 안전하게 놀이터에서 뛰놀고 있었죠. 자세히 관찰할수록 이 나라의 또 다른 면이 보였습니다. 그저 첨단 기술과 깔끔함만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관계가 숨어 있었어요. 이런 작고 반복적인 장면들이 쌓이면서 제 마음속에 아, 이게 문화구나라는 깨달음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어제의 위기 상황은 틀림없이 불행한 일이었지만 그 덕분에 저는 한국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고 있었어요. 산책을 마치고 병원에 가기 전 문득 배고픔이 느껴졌습니다. 아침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호텔 근처를 돌아다니다 우연히 발견한 작은 식당, 한방 삼계탕이라는 간판이 눈에 들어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자 따뜻한 공기와 함께 향긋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오십이 세쯤 되어 보이는 사장님이 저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어서 오세요. 그가 한국어로 인사했고 제가 외국인임을 알아차리고는 영어로 다시 말을 걸었습니다. 혼자 오셨어요? 네, 혼자예요. 대답하며 자리에 앉았죠. 메뉴판을 보고 있는데 사장님이 문득 말을 걸었습니다. 혹시 어제 그 러시아 손님 아니신가요? 호텔에서 친구분이 쓰러지셨다던. 놀라서 고개를 들었어요. 맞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이 동네가 작아서요. 다들 소문이 빨라요. 동료분 괜찮으세요? 진심 어린 걱정이 느껴졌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제 대답에 그가 안심한 듯 미소 지었죠. 그럼 체력 회복에는 삼계탕이 최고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가 추천했어요. 얼마 후 뜨거운 뚝배기에 담긴 삼계탕이 나왔습니다. 통닭 한 마리가 푹 삶아져 있었고 그 안에는 찹쌀, 인삼, 대추, 마늘 등이 들어있었어요. 사장님이 다가와 어떻게 먹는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건 인삼이에요. 그가 젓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죠. 몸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건 대추고요. 이렇게 소금에 찍어 드세요. 서투른 솜씨로 닭을 발라 먹기 시작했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국물은 진하면서도 깔끔했고 닭고기는 부드럽게 입에서 녹았습니다. 맛있어요? 사장님이 물었어요. 정말 맛있네요. 이런 음식은 처음이에요. 진심으로 답했죠. 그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음식이 약이라고 생각해요. 몸에 좋은 건 마음에도 좋아야 해요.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분주히 움직이는 사장님을 바라보며 이 작은 식당에서 느껴지는 정성과 따뜻함이 어제의 병원에서 느꼈던 그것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 사장님은 조그만 병에 담긴 차를 내밀었어요. 소화에 좋은 차예요. 천천히 드세요. 이 한 그릇의 삼계탕과 사장님의 작은 배려가 낯선 나라에서 느낀 불안과 걱정을 조금씩 녹여주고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삼계탕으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에카테리나의 상태는 정말 많이 좋아져 있었어요. 의사는 내일이면 퇴원해도 괜찮을 거라고 했죠. 어떻게 지냈어? 에카테리나가 물었습니다. 잠깐 밖에 나가 산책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었어. 이 나라가 생각보다 참 따뜻한 것 같아. 제 솔직한 감상을 이야기했어요. 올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알렉스가 한국에 반했나 봐. 처음에는 그냥 지나치는 곳이라고 했잖아. 맞아요. 저도 제 마음의 변화가 놀라웠습니다. 불과 이틀 만에 이 나라에 대한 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으니까요.
다음 날 오전 드디어 에카테리나가 퇴원하게 됐어요. 퇴원 절차를 밟으러 응급센터에 들렀는데 놀랍게도 그곳에서 김수진 간호사와 박지훈 대원을 다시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좋아지셨네요. 김 간호사가 에카테리나를 보며 반갑게 인사했어요. 박 대원은 우연히 다른 환자를 데려왔다가 저희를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아, 러시아 손님들. 이제 정말 안심이 되네요. 그 순간 이상하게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왔어요. 이틀 전만 해도 낯설고 차가울 것만 같았던 이 나라에서 이렇게 따뜻한 인연을 만날 줄은 몰랐으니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두 분 덕분에 목이 메어 말을 잇기 어려웠지만 진심을 전하고 싶었어요. 한국에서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김 간호사가 저희에게 작은 선물을 건넸습니다. 비행기에서 먹을 수 있는 간식과 마스크가 들어있었어요. 긴 비행이니까 건강 조심하세요. 호텔로 돌아와 짐을 챙기고 다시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이제 공항의 풍경이 처음 왔을 때와는 다르게 보였어요. 그저 차갑고 완벽한 시설이 아니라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정성과 배려가 느껴졌죠. 출국 심사를 마치고 면세점을 구경하는데 문득 뒤에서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첫날 저희를 맞이했던 안내요원 최민서였습니다. 출국하시나요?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그녀가 물었어요. 네, 생각보다 훨씬 좋은 시간이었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말을 멈추고 미소 지었습니다. 마치 한국이 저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는 것 같았어요. 잔잔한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이제 이 나라의 모습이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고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에카테리나는 제 옆자리에, 올가는 통로 쪽에 앉았죠. 인천국제공항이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묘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마치 오랜 친구와 헤어지는 것 같은 아쉬움이었습니다. 이상하네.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겨우 삼 일 머물렀을 뿐인데 왜 이렇게 떠나기 아쉬운 걸까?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가자 창밖으로 한국의 마지막 풍경이 사라졌습니다. 눈에서는 보이지 않게 되었지만 마음속에는 선명하게 남아있었어요. 박지훈 구급대원의 침착한 목소리, 김수진 간호사의 따뜻한 손길, 삼계탕 사장님의 진심 어린 관심. 모두 제게는 낯선 이방인이었을 텐데도 그들은 저를 그저 지나가는 사람이 아닌 한 사람으로 대해주었죠. 작은 가방에서 삼계탕 영수증과 병원에서 받은 진료 서류를 꺼내 다시 한번 바라봤어요. 영수증 뒷면에는 사장님이 적어주신 글자가 있었습니다. 한국어라 읽을 수 없었지만 구글 번역기로 확인했더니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라는 의미였어요. 그 작은 메시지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에카테리나가 궁금해했어요. 그냥 소중한 기념품이야. 살짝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에카테리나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고마워, 알렉스. 내가 없었으면 정말 무서웠을 거야. 아니야, 내가 뭐 한 게 있다고. 손을 저었죠. 나 때문에 너희 여행이 엉망이 됐잖아. 그녀가 미안해하는 표정으로 덧붙였어요. 그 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오히려 내 덕분에 우리는 진짜 한국을 볼 수 있었어. 평범한 관광객으로는 절대 경험할 수 없었을 거야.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어요. 십일 년 동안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돌아다녔지만 정작 제대로 본 곳은 얼마나 될까요? 화려한 호텔과 관광지만 보고 진짜 그 나라를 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인생은 참 신기해. 문득 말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가장 소중한 순간들을 미리 계획할 수 없다는 거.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이 가장 의미 있는 순간이 되는 것 같아. 올가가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물었어요. 다음에 또 한국에 갈 기회가 있다면 갈 거야? 깊은 숨을 들이쉬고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근데 이번에는 경유지가 아니라 목적지로서 말이야. 한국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곳이 있어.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다시 말을 이었어요. 우리 직업이 그렇잖아. 수많은 나라를 지나치지만 정작 그 깊이를 느끼지 못하고. 한국은 저에게 중요한 걸 일깨워줬어요. 진정한 여행은 그저 장소를 바꾸는 게 아니라 시선을 바꾸는 거라는 걸. 비행기는 이제 구름 위로 완전히 올라 방콕을 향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더 이상 세상을 그저 스쳐 지나가는 곳으로 보지 않겠다는 결심이 생겼으니까요. 작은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어쩐지 삼 일 전보다 더 밝아 보이는 것 같았어요. 피로에 찌든 승무원이 아니라 새로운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 여행자의 얼굴이었습니다. 이제는 알겠어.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한국은 그저 발전된 나라가 아니야. 진심이 숨어있는 나라야. 그리고 그 진심이 내 마음속에도 무언가를 심어놓은 것 같아. 비행기는 계속해서 날아갔지만 저는 이미 저만의 새로운 목적지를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때론 우리가 계획하지 않은 곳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하게 되나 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감동사다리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